제목 차명 주식거래. 이춘석 의원 결백 주장하다 결국 탈당. 결백 주장하던 이춘석 의원 결국 탈당했습니다. 오늘의 이슈 일 분 요약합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춘석 의원 주식 차명거래 의혹으로 논란입니다. 팔월 오일 본회의장. 이 의원이 보좌관 명의 계좌로 주식 거래를 하는 장면이 언론사 카메라에 그대로 찍혔습니다. 거래 금액은 약 일억 원 규모. 종목은 네이버, 카카오페이, 엘지 씨엔에스 등. 문제는 이 의원은 재산신고에 주식이 없다고 밝혔고 보좌관 휴대폰을 착각해 열어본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비판 여론은 더 거세졌습니다. 결국 그날 밤 자진 탈당과 법사위원장직 사임을 발표, 금융실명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입건됐습니다. 미공개 정보 이용 의혹까지 제기되며 파문은 커지고 있습니다. 이 사안 단순 해프닝일까요? 진실은 수사에서 가려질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